안녕하십니까. 네, 양단장티비의 양영식 단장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어, 이천이십일 년 시즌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요 어, 시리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사고 사례 사진이 있으시면 어, 좀 많이 제보를 좀 부탁을 드렸었는데요. 아무래도 이 사고 사례가 남에게 이제 자랑할 만한 사진도 아니고 또 사고가 나면 또 막상 사진을 찍을 만한 또 경황이 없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사고 사례 사진이 올해는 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어, 저희 같이 하고 있는 방재단 내에서도 올해 사고 자체가 워낙 많이 줄어가지고 어, 사고 좀 많이 없었기도 했고요. 어, 그래서 어, 이번 영상은 작년에 올린 영상보다 사고 사례가 좀 많이 적긴 하지만 어, 그래도 좀 보시면서 어, 이런 이런 사고가 있으니까 좀 경각심을 어, 가지시고, 아, 내년 시즌에도 어, 무사고 비행하실 기원 드리면서 어, 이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런 이제 이런 정도의 사고 사례는 뭐, 어, 사고 축에도 끼지 못하시잖아요. 그렇죠? 뭐 후진 중에 이렇게 논두렁에 차가 빠지는 일은 워낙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뭐 그냥 간단하게 웃어넘길 수 있는 정도의 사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음, 계속 말씀드리는 거가 이제 방제에 나가게 되면 이 보조들이 아무래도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 좀 대부분일 때가 많아서 어, 이런 논길, 어, 좁은 길, 특히나 이제 풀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논끝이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워낙 많아서 어, 생각보다 이런 빠지는 사고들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도 포장도로이지만 이 사고 난 부분이 굉장히 넓거든요. 그러니까 어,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이제 가다가 저 뒷부분에 이제 콘크리트 포장이 끝나다 보니까 뒷바퀴가 빠져 뭐 이런 경우고, 여기 사진에 보시면 이제 요 아랫부분 제, 어, 가려있는 자, 요 부분에 이제, 어, 지금 슬링바가 나와 있는데, 어, 농민분이 이제 바로 근처에 계셔가지고, 어, 트랙터로 이제 군항을 해서, 어, 방제 작업에 문제가 없이 진행된 걸로 이제 알고 있는 사진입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방제 차량으로 꾸며서 이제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을 방제 시즌 외에는 거의 안 쓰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이제 방제 전문 차량으로 꾸며져 있는 차량이었기 때문에 방제 이후에는 전혀 사용하지 않는 차량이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 타이어에 이 실밥이 나와 있는 걸 저희가 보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타이어가 너무 위험하고 우리가, 어, 일반적인 방제단 것 같이 동네상 방제하는 게 아니라 전국을 돌아가면서 방제를 하다 보니까, 어, 고속도로 탈 일도 많고 한데 되게 위험하지 않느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어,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마인드 자체가 조금 저희랑 다른 것이, 어, 방제 시즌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방제 시즌 끝나고 나서 타이어를 새 걸로 갈아두면 내년 방제 시즌까지는 타이어가 새 거일 텐데 굳이 지금 뭐하러 교환을 해야 되냐라고 말씀하셨던 분인데, 며칠 있다가 이제 고속도로에 타이어가 펑크가 납니다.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이제 사고는 나지 않았지만, 어, 요런 사고 사진을 이제 보여드리는 거는 이 전에도 제가 이제 이런 분들 계세요. 드론 같은 경우에 솔직히, 어, 생각보다 수리하기가 쉽고, 어, 자가정비 어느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웬만큼의 대형 사고가 아니면 보통 당일날 다 처리가 가능하지만, 이 차량이 문제가 생겼을 때에는, 어, 운전자가 이걸 직접 수리를 하거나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제라는 거가 특히나 수도작 방제 같은 경우에는 이 단기간에 굉장히 많은 물량이, 어, 물량을 처리해야 되는 이런 이제, 어, 사업이다 보니까 드론 이외의 것들 때문에 이제 그 일을 하는데 문제가 생기면, 어, 굉장히 타격이 크거든요. 특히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 방제용 차량은 내부에 이제 발전기라든지 충전기, 뭐 희석할 수 있는 물탱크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구비를 해갖고 다니다 보니까 그 차량에 이제 사고가 있거나 이게 고장이 나거나 하면 방제 사업을 하는데 굉장히 큰 타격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일전에 알았던 분 어떤 것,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엔진룸에서 굉장히 이제 탁한 연기도 나고 냄새가 나가지고 이제 이거 수리를 좀 하셔라라고 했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이틀 있다가 이제 현장에서 인젝터가 이제 부러져 가지고 차가 이제 운행 불가가 되는 상황이었는데, 마침 그때가 또 주말이다 보니까 이 부품을 어디서 구할 수도 없는 거죠. 어, 그리고 다른 분들은 다 방제를 하는 동안 차량이 움직이지 못하니까 뭐 당장 뭐 빌릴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어, 그래서 이제 방제를 며칠 동안 이제 쉬어버리는 이런 이제 상황이 생겼는데, 이렇게 며칠적으로 연시, 연속으로 방제가 이루어지는 곳에서 방제를 못하게 되면 생각보다 타격이 큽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 저희 같이 다니는 팀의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오만 평 이상은 방제를 하고 있고, 저희 같은 경우 보통 평균 칠만, 칠만에서 팔만 평 정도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하루를 일을 하지 않으면 뭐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의 손해가 발생을 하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차량 하나 때문에 벌써 한 칠팔백만 원 이상의 수익이 줄어들게 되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어, 미리미리 좀 사전에, 어, 예방적으로 좀 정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요런 사고들도 이제 비일비재하죠. 아무래도 논, 논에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비포장 도로에 풀이 나 있고, 특히나 이제 풀이 나 있는 곳에, 어, 이게 굴다리라고 하는 하천에 조금 조그만 다리라든지, 어, 뭐 이런 곳들을 지날 때 그 턱이 걸려가지고 이제 차량의 범퍼가 떨어진 경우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스타렉스를 타기 때문에 요런 정도는 아니지만 뭐 범퍼는 어, 제가 이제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뭐 흠집 하나도 되게 민감해를 하는 편인데, 이 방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맨날 떨어지는 게 범퍼라서 매달려 있는 정도에 그냥 만족하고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지면 손을 툭툭 치면 그냥 들어갈 정도, 뭐 이 정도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간단하게 이제 그 핀만 끼워가지고 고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차량이 요 정도 파손되는 거는 그냥 어, 비일비재하구나 라는 정도 생각하셔가지고 굳이 방제용 차량을 어, 새 차로 할 필요는 없다, 어, 라는 걸 좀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이 운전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방제 현장에 나가시면 아까 어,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방제하시는 분들이 데리고 다니는 보조들이 대부분 다 이제 젊은 친구들이고, 어, 젊은 친구들이 아니더라도 이 좁은 농로에서 운전 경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뭐 이런 사고는 얼마든지 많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옆에 보시면 이 적재함 옆문에 지금 매달려 있는 거거든요. 실제로 바퀴가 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적재함을 열어놓지 않았으면 이 차는 전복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 사고입니다. 실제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견인차가 와서 견인을 못하고 크레인이 와서 차를 통으로 들어가지고 이제 길로 꺼내놓은 사고고, 어, 이 차 같은 경우에 이제 올해 이제 방제 차량을 원래 있던 차량을 처분을 하고 다시 이제 그 차량을 새로 만든 차량이고, 이 위에 이제 복층 구조로 만들어서 어, 예비기체 엠지 원 피가 두 대가 실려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차량이 전복을 했으면 차량 파손뿐만 아니라 기체 등등 해가지고 굉장히 아마 손해가 컸을 건데, 어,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조수가 이십 대 초반, 제 기억에 스물세 살 정도로 기억했던 것 같은데, 어, 그런 친구가 이제 운전에 어, 좀 자신감도 없고 실력도 없고, 어, 그런데 좀 딴 생각도 많이 하는 이런 친구였어요. 그래서 이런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났었는데, 어, 이 사고 같은 경우에도 사고 난 후에, 어, 이 차주가 이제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저희 단톡방에 올렸는데, 어, 보조가 사고를 냈고 너무 해맑게 웃고 있다. 무슨 얘기인가 봤더니, 어, 저 다리에 이제 앉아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흔들면서 아주 해맑게 웃으면서 전화 통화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이제 찍어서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차가 이렇게 됐으면 걱정스러운 표정이 나와야 되는데 그냥 아, 또 빠졌구나, 또 하나 뭐 일 터졌네, 이제 이런 정도의 <laughs> 친구여가지고, 어, 저희가 데리고 다니면서 차, 애는 참 착한데, 어, 그러면서 좀 애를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뭐 기체 사고 사진인데요. 이제, 어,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반디에서 나온 기체였는데요. 이게 이 기체 같은 경우에 어디 부딪히거나 추락을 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고요. 어, 진동에 의한 피로 파괴죠. 어, 진동에 의해서, 어, 모터 마운트에 박혀있는 볼트가 부러지면서 뭐, 예, 프로펠러가 이탈을 한, 어, 그렇게 돼서 이제 사고가 난 사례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작년에 이제 이렇게 prop mount가 통째로 떨어져 나간 사고가 있었는데, 어, 대부분 이제 면허를 취, 취득을 할 때는 이제 prop도 다 점검을 하고 모터도 점검을 하고 여러 가지 점검을 하는데, 이제 방제 중에는 이제 굉장히 피곤하고 뭐 하다 보니까 점검을 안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방제를 할 때, 어, 손가락 정도 굵기 되는 나무까지 이런 것들은 피하지 않고 그냥, 어, prop으로 자르면서 지나가는 스타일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prop이나 prop mount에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갑니다. 어, 그래서 한 번씩 이제 볼트를 풀어보곤 하긴 하는데, 이제 그 주기 이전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 어, prop mount가 통으로 이탈하는 경우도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주 풀어보셔야 됩니다. 풀어보셔야 되고, 이 볼트가 처음부터 이게 떨어져 나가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이제 스테인레스 볼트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탄소강보다는. 이 스테인레스 볼트들이 좀 질기면서, 어, 그렇기 때문에 부러지기 전에 이미 약간 뒤틀립니다. 그래서 볼트를 풀어보시면 위로, 어, 똑바로 나오지 못하고 약간 이제 드라이버가 벌써 드라이버가 돌아가게 되죠. 이렇게 볼트가 휘어서. 그런 볼트들은 사전에 다 미리미리 교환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방제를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자기 기체에 들어가는 볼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트로 다 구성을 해서 갖고 다니셔야 되거든요. 어, 실제적으로 뭐 웬만한 볼트들 뭐 백 개, 이백 개 준비를 하셔도 전체 기체에 들어가는 볼트를 다 몇 대분씩 준비를 한다고 해도 이게 몇만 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볼트류 같은 경우는 좀 충분히 준비를 하셔서, 어, 가지고 다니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이 친구가 올해 이제 엠지, 티 이십 기체를 가지고, 어, 두 번의 사고가 있었는데, 이제 한 번은 이 사진에 보이는 이 사고고요. 어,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저희한테 뭐라고 말을 하냐면, 어, 기체를 이륙을 하려고 시동을 걸었는데, 아, 이거는, 어, 옆에 있는 이 노루망이 prop에 말려서 추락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스로틀을 내리자마자 이 펄럭거리는 노루망이 prop에 감겼다. 하지만 나는 이제 대응을 빠르게 해서, 어, 내려가지고 사고 나지 않았다. 저희가 이제 뭐라고 놀렸냐면, 아니 기체를 거기다가 놨을 때부터 이미 아 이건 걸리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었느냐라고 <laughs> 놀렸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이 친구도 그렇고 이제 방제를 현장에서 한 사, 오 년 정도 하다 보니까 웬만한 상황은 이미 다 예상이 됩니다. 예. 어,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농담을 할 수 있지만, 이 방제 처음 나가시는 분들은 이런 사고가 아마, 어, 많을 수도 있습니다. 예. 주변에서도 많이 들어봤고, 그래서 바람이 날리는 것들, 이런 노루망뿐만 아니라, 어, 농로에 이제 그 쓰레기를 태우신 분들이 많거든요. 어, 그러다 보면 타다 마른 이제 뭐 비닐 포대, 뭐 쓰레기 봉투, 어, 그 다음에 이제 멀칭해놨던 이 비닐들이 날려가지고 prop에 감겨서, 어, 떨어지는 이런 사고들이 종종 있다 보니까, 어, 이착륙할 때, 어, 그런 쓰레기류들이나 바람에 날릴 수 있는 것들, 어, prop 근처에 이제 오지 않게끔 이제 거리를 잘 두셔 날리셔야 되고, 어, 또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또 무슨 사고가 있었냐면, 원래 이제 올해 티 이십을 사용하기 전에 이제 엠지 원 계열을 계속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이제 탑차를 사용하다 보니까 엠지 원 같은 경우에 이제 탑차에 넣게 되면, 어, 이 관절을 한 번도 접질 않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관절에 신경을 안 썼었는데 이 기체 같은 경우에 이제 펴놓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접어놨다가 사용을 할 때만 펴야 되는데 습관이라는 게 무서운 거예요. 몇 년 동안 이제 관절을, 어, 펴놓고만 다니다 보니까 이거를 접어있던 걸 피고 저 스크류를 잠글 거라는 이제 습관이 안 들어가지고 새 기체를 이제 가지고 띄우자마자 저 암대가 스크류를 안 조여놔서 접혀가지고 이제 추락을 하는 음, 그런 사고도 한번 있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리 베테랑이라도 어, 이제 몸에 이거지 습관 때문에 그런 사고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체가 바뀌거나 뭐 여러 가지 차량이 바뀌거나 상황이 바뀌게 되면 이제 본인의 이제 습관대로 움직이지 말고, 어, 내가 뭘 빠뜨렸나 한 번씩은 더 점검을 해보시는, 어, 이런 좀 습관을 좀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사고는 이제 제가 어디서 이제 제보를 받은 사진인데 저희 사진은 아니고요. 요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게 논 끝단으로 예상이 되고요. 어, 논 끝단을 치다가 지금 이제 논 끝단에 있는 노루망에 걸려가지고 추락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보시면 지금 이제 노루망도 굉장히 좀 높이가 있는 노루망이고 이 밭 자체도 논보다 지금 고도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노루망 끝단이 논 벼보다는 한 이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는 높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방제를 하고 하다가 이제 끝에서 이제 끝단을 올리다가도 이제, 어, 부딪힐 수 있는 이런 상황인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그냥 받을 거를 생각을 하고 그냥 고도를 올리진 않지만, 저 같은 경우도 이런 노루망이 아니라 이제 철망으로 돼 있다거나 건물 같은 경우에는, 어, 직전에 고도를 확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한 십 미터, 십오 미터 전까지는 원래 이제 비행하는 고도대로 한 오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사이로 왔다 갔다 해서 비행을 하다가 그 직전에 이제 고도를 딱 올려서 턴을 하고 이제 턴 하자마자 바로 이제 고도를 내리는 이런 식으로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고를 조금 이제 방지를 할 수 있게끔, 어, 비행 패턴을 좀 구성을 하는 게, 어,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안타까운 사고인데, 이분이 이제 올해 이제 방제 현장에 처음 나오신 분이세요. 어, 물론 이제 그 전부터 오월 달부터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셨고, 어, 웬만한 방재단에서 일, 이 년 하신 분보다 더 비행 실력이 좋으셨던 분이긴 한데, 왜 사고가 났느냐? 이분이 이제 방제를 하실 때 농협 조합장님이 나오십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현장에 올해 처음 나오셨기 때문에 농협 조합장님이 나오시기 좀 긴장을 하신 거죠. 그래서 농협 조합장님이 마침 인원 주인을 이제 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어, 이게 논 끝단이고 이 논이 규격논이 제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백 미터가 훨씬 넘는 논이었는데 저 논 너머 저 언덕에 풀에서 벌레들이 좀 많이 오니까 저기까지 좀 약을 뿌려줘라 라고 이제 말을 하셨대요. 그 조합장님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분이 그래 내가 이제 이 방제단에 처음 들어와서 방제를 하고 어, 이 조합장님까지 와서 부탁을 하시니 내가 저 언덕 위에까지 약을 한번 뿌려드려야지 라고 이제 해서 어, 원래보다 좀 많이 미신 거죠. 그런데 미셨다가 여기 보시면 이제 지주선, 예, 그 보이시나요? 저 뒤에 지주선 있습니다. 여기 전, 전신 지주선. 요 지주선에 이제 걸려 가지고 추락을 했던, 어, 이런 사고입니다. 어, 이게 본인이 이제, 어, 무리가 된다고 싶다거나 아니면 거리가 이제 워낙 멀어 가지고 끝에 있는 장애물들 다 확인이 안 되면 일단 안 가시는 게 좋고요. 어, 특히나 이제 그 논 끝단에 전신주가 있으면 어딘가에는 저런 지주선이 반드시 있다는 걸 생각을 하셔가지고, 어, 굉장히 집중을 해서 이제 찾으셔야 됩니다. 예. 초반에 저런 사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논, 그 전신주 지주선에 부딪혀 사고가 나는, 어, 그런 사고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에 이날이 아마 제 기억에 방제 현장에 나와서 첫 사고를 기억을 하는데 전화가 와서 그러시더라고요. 기체가 사고가 나서 농수로에 빠져가지고, 어, 방제를 못할 것 같다, 집에 가야 될 것 같다 말씀하시길래 무슨 소리야, 기체가 완파가 된 거냐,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부품 있지 않으시냐, 뭐 프롭이나 모터 같은 경우는 내가 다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어차피 수리하실 줄 있지 않느냐. 이분 같은 경우는 자가로 이제 만드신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가로 수리를 하고 한두 시간 있다 이제 복귀를 하니까, 아 이렇게 원래 방제를 하는 거냐. 그렇습니다. 예. 사고 나다 집에 가는 게 아니고, 어, 기체를 수리를 해서 수리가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한두 시간 안에 수리가 끝날 것 같으면 우리가 뭐 여기 오늘 하고 끝날 것도 아니고 내일도 하고 그 다음 날도 방제를 할 건데, 어, 무슨 집에를 가냐, 빨리 고쳐서 방제하셔라 라고 하죠. 이제 방제를 했던, 어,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요 같은 건 이제 같은 분인데, 어, 이분이 전화가 왔어요. 어, 이 이제 이 차 방제 때쯤에서 중간에서 비행을 하다가 갑자기 눈 가운데에 이제 기체가 주저앉았는데, 어, 파손은 된 데가 전혀 없다. 그런데 배터리를 새 걸로 연결해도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 기체를 한 번도 판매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이 회사 거를. 어, 그런데 제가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바로 말씀드렸습니다. 거기 어디 어디 부분을 뜯어보시면, 어, 두꺼비처럼 생긴 퓨즈박스가 있을 건데 아마 거기가 탔을 거다 라고 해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점검을 해봤더니, 어, 이제 여기가 탄 거죠. 그러니까 이 기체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워낙 많이 봤는데 제가 본 것 중에 이제 대부분 다 자가로 만드신 분들이 이런 현상들이 있더라고요. 이 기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이게 처음에 기체가 이제 반조립 상태로 오잖아요. 그 상태에서 이런 볼트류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한 번씩 점검을 하고 다시 조여줘야 되는데, 어, 이 부분이 이제 있는 거라고 인지를 못 하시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좀 이제 가조립 상태 나다 보니까 헐렁헐렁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비행 중에 진동 때문에 좀 풀리고, 어, 그러다가 쇼트가 나고 열이 발생을 해서 타는 이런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본 것도 몇 건이 되고 수리를 해줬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한 번도 이 기체를 판매를 하고 있지 않았어도 이제 바로 이제 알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전화를 해서, 어, 이분 같은 경우에 대체 기체를 이제 반조립 기체를 한다 또 갖고 계셔가지고 바로 이제 부품을 옮겨서 한 1시간 정도 만에 다시 이제 방제에 투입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분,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끝단에서 난 사고고요. 끝단에서 칡넝쿨 같은 경우에 이제 프롭이 감겨가지고 추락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면 대부분 다 이제 끝단에서, 끝, 끝단에서 많이 이제 추락을 하게 되죠. 이게 이 차 방제, 일 차 방제 때 요즘에는 이제 특히나 전라도 지역이나 뭐 이런 지역이 아니고서는, 어, 특히나 이제 경상도하고 이제 충청도 일부 지역에 이제 워낙 농사 짓는 분들이 고령화되다 보니까 논두렁에 풀이나 칡넝쿨 같은 거 치우지 않는 분, 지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러다 보면 이렇게 나뭇가지에 널려 있는 칡넝쿨 같은데, 어, 프롭이 걸려서 추락하는 사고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때 같은 경우도 이제 암대가 하나 부러졌었는데 뭐 이 정도도 된 큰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거 같은 경우도 현장에서 대처를 하고, 어, 예비 부품으로 수리를 해가지고 바로 방제에 투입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이분 올해가 올해 좀 사고가 많으셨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첫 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네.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약통 뚜껑이 이제 벌꿀 뚜껑이잖아요. 예. 이게 약통이 나올 때 뚜껑이 여분으로 여러 개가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제 보조가 약 뚜껑을 제대로 잠그지 않아가지고 논 가운데 이제 약 뚜껑이 떨어진 걸 보신 거죠. 그런데 그게 어디에 떨어졌다고 봤다 하더라도 이 논에 들어가서 약 뚜껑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제가 계속 연달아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걸 찾을 시간도 없고, 일단은 방제를 하고 계시고 단톡방에 계속 올라오는 거죠. 이런 뚜껑이 없어졌는데 혹시 약통 뚜껑 여분이 있는 사람이 있느냐. 근데 여분이 있지도 않지만 있어도 이미 다른 회사의 이제 약제통이니까 뚜껑이 맞을 리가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이 며칠을 뚜껑이 없이 다니시다가 갑자기 딱 맞는 뚜껑을 이제 발견했다고, 어, 자랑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어, 이제 그 보통 마을회관이나 이런 데에 그 재활용할 수 있는 통들이 다 이제 마련되어 있잖아요. 시골에는. 거기에 이제 마침 꿀통이 있어가지고 어? 규격이 비슷할 것 같은데 라고 꼈는데 마침 딱 맞더래요, 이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대처를 해가지고 방제를 했던 이런, 어, 일화. 뭐 이렇게 응급처치 해가면서 방제하는 겁니다. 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판매했던 기체를 가지고 가서 난 사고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올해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갔어요. 제가 기억으로도 한 대여섯 번 정도, 어, 사고가 있었던 것 같은데, 단 한 번도 이제 크게 파손된 적이 없었고, 어, 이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다시피 기체로 이제 담벼락을 뚫은 거거든요. 물론 이 담벼락이 좀 오래된 담벼락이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 친구 같은 경우 이제 기체를 딱 추락을 하고 먼지가 확 나고 걸어가는데, 이제 기체는 이제 이 맞은편에 떨어져 있었겠죠. 어, 추, 자기가 추돌한 부분에 벽에 구멍이 나 있길래, 아, 이번 사고는 끝났구나, 이제 어, 어, 대파가 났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이 파손 부위가 없는 거죠. 어, 제 기억에 프롭, 프롭 세 개하고 노즐 하나 교환하고 이제 바로 다시 날렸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어, 물론 나중에 와보니까 이제 암대에 살짝의 균열이 있었지만, 뭐 요 정도 파손이 돼도 기체가 살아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절이라든지 이런 쓸데없는 부품을 다 없애고 오히려 암대라든지 이런 걸 훨씬 더 두껍고 튼튼한 파이프로 통으로 이제 만들어서 이제 사용을 하고 이제 추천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뭐 웬만한 사고에서는 기체가, 어, 부서지지 않고 그냥 간단한 정비, 뭐 프롭을 교환한다든지 노즐을 교환한다든지 요 정도만 날 수 있게 구성을 하다 보니까 뭐 요런 사고도 있었다는 거. 뭐 다행히 이분, 이 집주인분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제 막 말이 많았는데, 어, 이제 뭐 그냥 지나가라. 뭐 어차피 뭐 오래된 담이고 구멍 신경 쓸 정도도 아니다. 어, 라고 해가지고 원만하게 끝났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근데 이런 사고 나면 그냥 가시면 안 돼요. 예, 그냥 가시면 안 되고, 어, 거기 이제 뭐 이장님 때 물어보시든지 집에 찾아가셔가지고 그 집주인분한테 이거 보상을 어떻게 할 건지 뭐 이런 거 다 무신, 어, 물어보시고 해결하시고 나셔야지, 방제에 바쁘다고 이제 이렇게 구멍을 내놓고 그냥 갔다가는 이제, 어, 그 재물손괴죄나 이런 걸 나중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현장에 처리를 하시고, 어, 이탈을 해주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사진을 받아놔서 좀 기억이 좀 안 나는데, 어, 제 기억으로는 이제 아마 이분이 기체를 사서 첫 비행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제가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제, 음, 이삭비 얼음을 주려고 하다가 기체가 이제 너무 무거웠었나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 비행이 제대로 되지 못하고 그러다가 이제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추락을 해서 암다가 부러졌다, 뭐 요런 사고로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초보자분들은 이런 사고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특히나 요즘에 입자살포기들이 굉장히 통이 크게 나오는데 이 허용 하중 이상으로 이제 약, 약재를 붓는 경우가 있어요. 비료 같은 경우도 뭐 이십 킬로그램 한 푸대를 다 부어가지고 사용하기도 하고, 라인그라스도 그렇고요. 어, 사용을 하실 때에는 이 통 크기가 아니라 어, 기체가 허용할 수 있는 허용 하중만큼만 어, 담아가지고 이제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이게 어, thrust가 백 정도가 나오면 안 되고, 모터가 출력을 백 퍼센트 나서 간신히 뜨게 되면 그때는 이제 여력이 없습니다. 어, 기체를 조정할 수 있는 여력이 없기 때문에 어, 기체 maximum thrust의 한 칠십 퍼센트 이하로 사용하셔야 맞는 거거든요. 그것도 솔직히 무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어, 욕심내지 마시고 허용 하중만큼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요 친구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그냥 웃자고 올린 건데, 어, 이거 전에 말씀드릴 거가 티 이십 같은 경우에 이제 방수가 다 된다고 말을 하잖아요. 티 텐도 그렇고. 어, 그런데 올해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어, 이씨에스 쪽으로 물이 들어갑니다. 예, 세척을 간단하게 그냥, 어, 간이용 세척기로만 물을 뿌려도 물이 들어가서 이씨에스 오류다 이런 메시지 경고등이 뜨면서 비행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 지금 방제하고 있는 겁니다. 저 뒤에 이제 티 이십 있고요. 어, 이 친구 이거 보여드린 이유는, 어, 지금 이제 날도 덥고, 어, 워낙 피곤하다 보니까 이제 그늘에 누워서 방제를 한다라고 이제 해서 이런 사진을 올린 건데, 어, 뭐 이거를 자랑을 하려고 올린 건 아니지만 이렇게도 방제가 가능하다라는 걸 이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이제 에프피브이를 방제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연습을 했거든요. 어, 제가 알기로도, 어, 디제이 에프피브이 시뮬레이터를 가지고 몇백 시간 이상의 시뮬레이터를 하고 방제 나가기 전에도, 어, 이 티 이십 기체를 가지고, 어, 에프피브이 모드로 해가지고 이제 방제 패턴을 계속 돌면서 보조랑 이제 규격이 어느 정도다, 어느 정도다 나와서, 어, 얘기를 들어가지고 익숙해진 거죠. 어, 실제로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이제 길에서 좀 멀거나 진입하기 좀 어려운 것 같은 경우에는 절대 가지 않습니다. 그냥 에프피브이로 방제를 하는데, 저희가 실제로 옆에서 지켜보고 뭐 해도, 어, 웬만한 실력 있는 방제사가 직접 가서 방제하는 것만큼 에프피브이로 방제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 물론 방제 시간 자체는 떨어지지만, 어, 실제로 뭐 저희 같은 이제 일반적인 조립용 기체를 가지고 현장에 가서, 어, 기체를 띄워가지고 갖고 와가지고 방제를 하고 다시 나가는 시간보다는 훨씬 더 시간이 절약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도 지금 방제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도 방제를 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물론 위험합니다. 어, 위험하지만 그만큼 연-, 연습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극복을 하시면 되니까, 예, 뭐 이렇게 방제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좀 더 많은 사고 사례 사진으로 좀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이런 사고가 있었으니까 여러분도 좀 현장에 조심하십시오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어, 여러분들 제보를 좀 많이 안 해주셔가지고 <laughs> 올해는 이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앞으로도 혹시나 이제 제가 메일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까, 어, 이런 사고 사례 사례라든지 이런 것들 좀, 어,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에 이제 방송을 할 때, 어, 첨부를 해가지고 말씀드릴 수도, 어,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좀 많이 좀 도와주시고, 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요. 어, 다음 주제도, 어, 굉장히 좀 이제 재밌는 주제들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시고요. 오늘 목소리가 좀 제가 안 좋잖아요. 예, 제가 감기가 어, 들어가지고 며칠을 좀 골고 앓다가 오늘 조금 괜찮아 나왔는데 아직 목소리가 회복되진 않아가지고 다음 방송은 한 일주일 정도 후에 어, 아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다음 방송도 어, 다, 다시 뵙겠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방송 때도 꼭 찾아주시고요. 어, 옆에 분들도 많이 데리고 오셔가지고 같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